사기죄 문서증거 보완. 사기죄 사건에서 문서증거는 피의자의 고의 유무, 계약 이행 의사, 거래 실체 등을 입증하는 핵심 자료이므로 초기 수사 대응뿐 아니라 재판 결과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철저한 보완이 필요합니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먼저 제출된 계약서, 합의서, 영수증, 송금 확인서 등의 문서가 사기의 구성요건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검토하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증거 확보 및 진술과의 정합성 점검을 통해 방어 전략을 수립합니다. 특히 문서의 작성 시점, 서명 여부, 작성 주체, 교부 경위 등 형식적 요건과 실질적 내용 모두를 확인하여 증거로서의 신뢰성과 진정성을 높이는 작업이 필요하며 필요시 정황을 보완할 수 있는 문자, 이메일, 메모 등도 함께 제출하여 맥락을 강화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사본만 존재할 경우에는 원본 존재 사실과 사본의 진위에 대한 입증 절차를 준비해야 하며 조작 의심이 있는 상대방의 자료에 대해서는 반박 논리를 구성하거나 반대 증거를 통해 대응하게 됩니다. 문서 증거는 일관된 논리 구조와 함께 해석이 가능한 형태로 정리하여 수사기관이나 재판부에 제출되어야 하므로 반드시 변호인의 조언을 받아 전략적으로 보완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